4번입니다. 여기를 AA 잡고요. 여기를 BB 잡도록 할게요. 다 외곽이잖아요. 여기도 외곽이고 여기도 외곽이에요. 그래서 연장선을 그려주기로 해요. 여기도 연장선 하나 그려가지고 얘도 외곽으로 한번 합류해 보도록 합시다. 여기 외곽은 110이거든요. 근데 어떤 삼각형에서 외곽의 합은 모든 다각형이 그렇지만 360도예요. 그래서 지금 A의 외곽인 110도하고 B의 외곽인 2A하고 C의 외곽인 2B가 다 더하면은 360도가 됩니다. 110 더하기 2A 더하기 2B 다 더했을 때 이게 얼마? 360도가 되는 거예요. 2A 더하기 2B는 250도겠죠. 그럼 A 더하기 B는 125도가 돼요. 근데 마침 얘가 또 마주보는 각이니까 B가 되잖아. 그래서 아, 얘네들의 합을 알 수 있었어. 너네들 합은 125도구나. 드디어 우리 주인공을 구할 수 있지. 180에서 125를 빼요. 답은 55도가 되겠습니다.